이천이십사 년 일월 넷째 주, 신흥 아티스트인 비에가 음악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큰 도약을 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는 성과인 트렌드 지수 상위권에 도달했습니다. 분석 결과는 유명 음악 경연 대회인 랭키파이의 미스트롯 삼의 참가자들로부터 도출되었습니다. 이 특정 지표는 트렌드 지수의 세밀한 분석으로 알려져 있으며 비에를 확실히 상위권에 두어 그녀의 성장하는 인기와 음악 현장에서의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에는 놀라운 트렌드 지수 점수 만 천이백이십일 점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이전 주 점수 육천사백오십구 점에서 사천칠백육십이 점 상승한 것으로 그녀의 급속히 성장하는 팬 기반과 음악 산업에서 확장하는 영향력을 입증합니다. 비에의 팬들의 연령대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포괄적인 성별 선호도 분석이 실시되었습니다. 결과는 비에의 음악이 다양한 관객에게 호소하며 성별 간에 꽤 균형 잡힌 팬 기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팬들 중 사십일 퍼센트가 남성이고 약간 더 큰 비율인 오십구 퍼센트가 여성이었습니다. 이는 두 번째로 올라선 윤유리와 대조적이었는데 그녀의 선호도 분포는 오십삼 퍼센트가 남성이고 사십칠 퍼센트가 여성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도달한 박지은은 남성 오십이 퍼센트, 여성 사십팔 퍼센트에 의해 선호되었습니다. 이런 수치는 모든 상위 세 명 아티스트에 대해 성별 간의 균형 잡힌 선호도를 나타냈습니다. 비에가 그녀의 성공을 즐기며 미스트롯 삼의 네 번째 라운드 준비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을 때 그녀는 또한 첫 미니 앨범을 준비하는 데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였고 그녀는 그것을 성공시키는 데 전념했습니다. 비에와 밀접하게 협력하고 있는 작곡가 조영수는 그녀에게 바칠 모든 다섯 곡을 완성했습니다. 앨범 완성 소식은 그녀의 팬들 사이에서 불길처럼 퍼져나가 그들의 기대를 크게 높이고 그것의 출시를 둘러싼 기대를 더했습니다. 그러나 음악 산업은 그것의 불확실성과 변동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비에의 진행을 방해할 수 있는 충격적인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비에와 밀접하게 협력하고 있던 작곡가 조영수가 그녀의 앨범 프로젝트에서 물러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이탈은 작곡가의 가까운 소스로부터 소식을 얻은 몇몇 기자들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이탈의 정확한 원인은 바로 명확해지지 않아 추측과 불확실성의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루머를 털어내고 명확성을 제공하기 위해 철저한 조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와 비에 사이에 개인적인 충돌이나 불일치가 없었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정보는 일부 루머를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만 중요한 질문을 미해결로 남겨놓았습니다. 조영수는 왜 프로젝트를 떠나기로 결정했을까요?